안녕하세요. JoJo nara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코펜하겐, 덴마크인데요. 여기서 어제 있었던 테슬라 주주총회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들 잘 알다시피 이제 주주총회에서 주식이 분할되는 게 승인이 됐어요. 3대 1로 주식이 분할이 성공됐고요. 그리고 주요하게 일론머스크가 회의에서 말한 내용 중에서 인상 깊었던 것은 이제 테슬라 주식을 분할이 되어도 이제 10월 달에 다시 주식을 살 계획이다라고 밝혔어요. 그 뜻은 어떤 거냐? 지금 테슬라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더 상승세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경우는 한 배, 두 배, 세 배 성장하는 게 아니라 지금 같아서는 이제 크게 앞으로 5배 이상 또 성장 가능성이 훨씬 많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그 중에서 또 테슬라 Y 같은 경우는 이제 일론머스크가 가장 크게 많이 팔릴 것이다 라고 말을 했고, 그리고 마진면에서는 이제 회사들이 프레젠테이션 할 때 보여주는 그런 완전 표준 성적처럼 계속 상승하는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는 곡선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테슬라 마진율에서는 최고란 걸 보여주고요. 그리고 테슬라 세이프티, 안전성 면에서도 최고 부상률이 낮다라고 말을 했어요. 또한 올해 말에 더 많은 공장들을 세울 계획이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공장 같은 경우는 지금 UK, 영국 하나 생기고요. 그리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관중석에서 캐나다, 캐나다, 캐나다에서 캐나다는 어떻냐라고 해서 이제 캐나다도 이제 자기는 half Canadian이라 나는 이제 반은 엄마가 캐나다 사람이라서 나도 캐나다이기 때문에 아마 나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다라면서 캐나다에 공장을 설치할 여지를 이제 살짝 보여줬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자율주행인데요. 자율주행 같은 것은 이제 올해 말에 정말 맹세한다라고 하면서 올해 말에 자율주행을 하겠다, 이제 완성을 시키겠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면서 자율주행 이걸 만약에 완성하게 되면 이제 자금, 현금 흐름에 대해서 이제 최고다라는 거죠. 와우라고 대체했어요. 그만큼 이제 자율주행이 완성이 되게 되면 테슬라에서는 엄청난 현금 자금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것은 일론머스크가 하는 말이 테슬라는 차 회사지만 소프트웨어 회사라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을 했고요. 또 중요한 것은 이제 옵티머스 이거 AI에 있어서 나중에 보면은 더 크게 성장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자동차 회사 많은 사람들이 초점을 두고 있지만 미래에 봤을 때는 이게 더 중요하게 옵티머스라고 AI 로봇에 더 크게 집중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 사람들이 질문을 하면서 나는 그냥 중요한 질문 없다. 그냥 너무 감사하다. 이제 테슬라 때문에 우리 아들이랑 나랑 정말 안전하게 차를 타고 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그렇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했고요. 또 일론 머스크한테 질문한 것 중에 인상 깊었던 것은 어떻게 생각하냐. 지금 경기 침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지금 올해 한 약 12개월 정도 되게 mild하게 심각하지 않고 가볍게 이렇게 경기 침체가 흘러갈 것 같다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지금 그 뜻은 어떤 거냐? 지금 당장 경기 침체가 심하지 않더라도 이제 계속해서 한 약 1년 정도 경기 침체가 흘러갈 것 같다라고 말을 한 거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은 것은 많은 사람들이 지금 경기 침체가 온다고 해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거. 그럴 때는 이제 주식이 가격이 떨어지거나 다른 게 가격이 자기가 믿고 있는 가격이 떨어지면 그것은 사야 된다 하면서 이제 살짝 웃은 거 전해드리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리고 관객 중에서 보링 컴퍼니에 대해서 말했어요. 보링 컴퍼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더 크게 연결을 해서 이제 도지코인을 받냐라고 질문했는데 일론 머스크가 예, 도지코인을 받는다라고 말을 했고 앞으로 자기가 응원할 수 있는 만큼 더 크게 응원을 할 것이다 라고 이제 말을 했어요. 자기가 서포터, 응원할 수 있는 만큼 지원할 수 있는 면에서는 지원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테슬라 같은 경우는 retail 투자자 중에서 가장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했어요. 지금 테슬라가 number 1, 포드가 2번, 그리고 테슬라, 포드, 그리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많은 retail 투자자들이 테슬라를 가지고 있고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일론머스크 한 말처럼 지금 당장 무섭다고 투자를 이제 너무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것보다 이것을 기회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요. 저는 이제 휴가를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죄송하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